도시철도 2호선 2단계 사업비도 광주시에서 지금 조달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 2단계 2호선도 제가 보니까 이제 제가 2단계 2호선 사업비도 이제 그 2호선 2단계 사업비도 제대로 조달 못한다고 그래서 세세한 걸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. 살펴봤는데 2단계 2호선 이게 총 연장도 뭐 40km 이상 되는 이런 구간에 지하 공간을 계속 공사를 하는데 그러면 처리 용량이 얼마나 되나 그렇게 이렇게 뜯어봤더니 이게 차량 편성이요. 1량 1편성으로 돼 있어서 정원이 한 150명 정도 실어 날리는 일반의 지금 현재 이제 굴절버스, 고용량의 굴절버스만 그냥 운영을 해도 될 만한 그런 처리 용량을 가지고 있는데 40km 이상 공사를 지금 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이런 방식으로 인구도 줄고